지금 이번 사고 시간이 몇 시였어요? 끼어서 사망한 거죠? 혼자 근무했어요? 다른 사람이 볼 수 있는 상황에서 끼어 낀 거예요? 목격자가 있어요? 바로 옆에 사람이 없었어요? 근처라고 하면 뭐 거리가 얼마 정도나? 몇 교대였어요?
그래서
삼 교대가 아니라 막교대네요. 교대 시간이 몇 시입니까? 그러면 그 쉬는 시간에 누가 그 업무를 대신합니까? 쉬기 위해서 기계를 멈춘다? 이십 분씩? 그거는 쉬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업무를 위해서 불가피한 것이고, 그거 왜 그렇게 얘기하세요? 알지도 못하면서. 이십삼 년 팔월 팔일에 끼어서 사고 났잖아요. 이때는 사고 시간이 몇 시였습니까? 이십이 년 시월에도 또 끼어서 사망했는데 그때는 몇 시였어요? 두 번, 세 번 똑같은 상황이 반복되는 거는 내가 보기에는 이게 노동법상으로 허용되는 노동 형태입니까? 이틀 연속으로 쉬어요? 근데 이틀이 요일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아까 오십일 시간이 넘는데 말씀에 계산을 해보니까 열두 시간씩 일을 하면 여덟 시간을 초과하는 네 시간에 대해서는 백오십 퍼센트 임금을 지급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여덟 시간씩 삼 교대를 시키는 게 임금 지급에서 더 효율적이지 않습니까? 제가 추측되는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임금이 총액이 너무 낮아서 여덟 시간씩 일을 시키면 일할 사람이 없는 거 아닙니까 혹시? 결국 기본 임금이 매우 낮, 낮아서 삼 교대 하는 방식으로 일을 하면 임금이 적어질 거고 총액 임금이. 그럼 그 임금으로는 일할 사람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 이게 사고의 근본 원인 같아서 내가 물어보는 거예요. 저임금 장시간 노동.